안녕하세요. 요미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현재 가격은 15,510원입니다. 두산 빌리티는 그동안 3만원대부터 그동안 조정을 하였고요. 그의 저정이 끝나서 곧또 새로운 상승을 시작할 것으로 보아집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발전 설비 및 담수 설비, 주단 저품, 건설, 건설 기계 및 폴테이버 파월 장비 연료 전지 조기기 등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목표가는 7만원 이상으로 오를 것으로 보아집니다. 곧조승이 끝나 상승을 시작할 수 있을 것으로 보아집니다. 어, 되게 연락 온 분들을 보면요. 이미 많이 어른 그런 고평가정복을 보유한 분, 그리고 또 장기 투자할 수도 없는 그런 또 신규 발행 종목을 가지고 있는 분, 또 여러 가지 분들이 왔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으로 성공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제가 이런 정보로 성공할 수 없다고, 그리고 여러 초보자 분들이 어떤 실수를 하고 있느냐, 왜서 그런 실수를 하냐 하고 있냐, 그런 것에 대하여 제가 또 분석해서 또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구독, 좋아요 눌러 주세요. 감사합니다. 대박나세요. 안녕하세요. 요미입니다. 저는 2020년 12월 두 방송을 시작했는데요. 어, 아직도 기억이 생생하게 남는 장면이 있는데, 제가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삼명제의 방송을, 거점이라는 방송을 한 후에, 예, 그때 예, 셀트리온 삼명제가 천재 일루의 기회였면서, 그때 코로나 했잖아요. 있는 돈 없는 돈 가져다가 폭등한다고 멀빵하라는 그런 유튜버가 있었는데 그분이 구독자 수가 그때 30만 좌우이 됐고요. 저는 그때 근무했어 가요. 구독자 수가 없었죠. 아, 그리고 어 2021년 1월 9일 제가 엘 n 케 바이오 고점이라는 그런 방송을 했는데 댓글 안에다가 어 다음 주 월요일 아니면 화요일에 고점을 찍는다고 어 알렸거든요. 어 그리고 정확히 이날이 주말이었는데 정확히 그 다음 월요일에 고점을 찍었어요. 아, 그때 많은 정보의 고점을 알리는 방송을 했고요. 또 1월 달에 또세계시 대폭락이라는 그런 방송을 했고요. 또 4월 달에도 세계성시 대폭락이라는 방송을 했고요. 아, 그리고 5월 달에는 폭락이라는 방송으로 또 경고 메시지를 많이 남겼거든요. 2022년 2월 2일, 2월 10일에는 코스피가 적어도 2200까지 하락한다고 숫자마다 정확하게 알려줬는데 어, 이 숫자마다 정확하게 말한다는 것은 어, 엄청난 기술력을 필요로 하는 겁니다. 어, 작년 연초입니다. 정확하게 작년 연초입니다. 많은 분들이 예, 기억하시죠. 어, 그때 많은 유튜버들이 상승장이라고 엄청 떠들썩하게 방송을 했는데요. 아, 그때 많은 종목들이 또 크게 또 반등을 했거든요 아, 하락장에서도 크게 반등하는 경우가 있은, 있거든요 하지만 그것을 보고 상승장이라고 어, 주식을 모르는 겁니다 주식 유튜버는 누구나 할수 있는 것입니다 주식 종목에 대한 폭등 상승하는 종목에 대한 그 인터넷에서 그 정보를 찾아서 어, 종합해서 방송을 하면 그것이 주식유튜버인 겁니다. 주식을 안다는 것과는 아무리 상관이 없는 겁니다. 누구라도 주식유튜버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만 초보자분들이 그분이 주식을 안다고 생각하는 것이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요즘 엄청 주식유튜버에 대한 화제가 되는데 그것은 잘못 인식하는 겁니다. 사람도 좋은 사람 나쁜 사람 판단을 해야 하는 것처럼 주식 조식 유튜버도 주식을 아느냐 모르느냐 하는 판단을 잘 해야 하는 겁니다. 주식 조식... 그 안다는 건 거점을 알고 바닥을 알고 단기 거점 눌림목을 잘 찾을 줄 알아야 하는 겁니다. 상승장인지 하락장인지는 완전히 잘 알아야 하고요. 그, 사, 그 상승장 하락장도 분간을 못하면 이건 완전 그리고 상승장이라고 주식을 매수를 했는데 폭락을 한다. 완전 패닉이고요. 아수라장이 됩니다. 물리는 것과 상승장, 하락장을 판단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물리는 것은 그 한정목만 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어, 주포가 하기 나름일 수도 있지만, 하지만 상승장, 하락장을 판단하는 데는 많은 시그널이 있기 때문에 이걸 잘못하면 안 되는 겁니다. 어, 2023년 7월 26일 수요일, 에코프로 에차전지 관련자 오늘 거점이 폭락시장인 것 같네요. 거점을 어, 정확하게 찍었고요 2021년 6월 16일 금요일 오전 9시 12분, 현드바이오메드 타이밍 같은데요. 하고 또 정확하게 또알 거점을. 야수는 아, 또 많은 종목들이 바닥을 찍고 있기 때문에, 바닥권이기 때문에 또 바닥을 알리는 이런 방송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바닥을 알고 거점을 알면 정확하게 수익이 나는 겁니다. 어, 세계 정신이 20년에 한 번씩 폭등한다고 합니다. 전거점 2007년이었고요. 그때 또 몇십 배 혹은 백배 이상 오른 종목들이 많았거든요. 어, 또 내년부터 상승장이 시작되면 또 어, 이렇게 많이 오른 종목들이 많아질 것이라고 봐집니다. 어, 에코프로는 선발주라고 보고요. 이제부터 내년부터 또 폭등하는 또 후발주들이 많이 또 나타날 것이, 예, 나타나겠죠. 아, 그럼 어떤 종목들이 폭등할까요? 어, 시청이 작고 발전 전망이 좋으며 실적이 좋아지는 성장주들이 많이 폭등할 것이라고 보아집니다. 어, 그리고 제가 많은 종목들을 여기서 바닥권에서 추천하기 때문에 어느 종목이 더 많이 오르고 어, 대박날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를 잘 알고 싶으면 저희 실시간 아이 방송을 시처, 추천해주세요. 어, 시청해주세요. 금융전쟁입니다. 100명이 똑같이 돈을 벌 수가 없는 겁니다. 잃는 사람 있으면 또 버는 사람이 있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정확한 판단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상승장에서는 주식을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 또 주식을 모르는 유튜버 다 정목 추천한 거 정목을 사, 다 이렇게 상승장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까지는 다 무난하게 수익이 나는 겁니다. 이때까지는 꿈을 꾸는 거죠. 그러다 고점을 매도를 안 하면 이렇게 폭락을 하는 겁니다. 이때부터 지역이죠. 연달아 한가를 가기 때문에 매도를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5만 4천에서부터 또 3천원에 또 폭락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매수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폭락하는 겁니다. 이렇게. 20년에 한 번씩 오는 기회에 많지 않은 이 기회에 잘 정보 선택을 잘 하셔서 대박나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